1886년 런던 남동부 울리치에 위치한 한 왕립 무기고에서 다이얼 스퀘어라는 이름의 축구클럽이 창단하게 됩니다. 그리고 클럽은 1913년 연고지를 북런던의 하이버리로 이전, 이듬해 구단명을 아스널 FC로 변경하게 되죠. 클럽의 첫 번째 전성기는 1925년 허버트 채프먼 감독의 부임부터 시작됩니다. 1930년 클럽 역사상 첫 번째 FA컵 우승을 시작으로 1931년, 33년 총 두 번의 리그 우승을 차지, 이후 채프먼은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났지만 클럽은 그의 의지를 이어받아 3개의 우승 트로피를 더 추가하게 되죠. 1930년대는 가히 아스날의 시대라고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윽고 1996년 아스날은 찬란했던 황금기를 다시 한번 재현하기 위해 새로운 감독을 임명하게 됩니다. 프리미어리그의 첫 외국인 감독 아르센 벵거가 그 주인공이죠. 벵거는 당시 투박하던 잉글랜드의 스타일과는 정반대인 화려함을 무기 삼은 외국인 선수들을 대거 영입하게 됩니다. 거기에 더해 아스날의 유스 출신인 애슐리 콜, 북런던 라이벌 토트넘에서 빼온 솔 캠벨 등 기존 잉글랜드의 재능 있는 선수들까지 융화시키며 마침내 모두가 흔해하는 무조건 우승 스쿼드를 완성, 0304 시즌에는 PL 역사상 전무후무한 무패 우승을 기록하게 되죠. 그리고 올해로 1부 리그에서의 연속 100번째 시즌을 맞이하게 된 아스날, 22년 만에 우승 적기로 평가받고 있는 지금 다시 한번 그 우승 영광을 차지할 수 있을지 올해 38번째 팀갈의 주인공 아스날 FC입니다. 투톱 먼저 가보겠습니다. 고주급의 사우디와 옛 은사의 맨유, 심지어는 여자친구의 잔류 설득에 이별로 답하는 상남자스러운 모습을 보여주며 오직 아스날만을 위해 모든 것을 포기한 선수죠. 축구보다 인생이 더 중요하다는 아르테타의 명언을 정면으로 돌파한 차기 괴물 공격수 빅토르 요케레스를 넣어주겠습니다. 짝으로는 첼시에서의 부진한 활약에 계륵으로 취급받던 선수지만 뜬금없이 아르테타가 관심을 보이며 아스날 역대 이적료 3위에 해당하는 금액을 쾌척. 하지만 아르테타는 틀리지 않았죠. 수비 가담과 공중볼 경합, 그리고 훌륭한 off the ball 움직임 등 결국 팀의 핵심 자원으로 거듭난 선수 카이 하베르츠를 넣어주겠습니다. 이제 측면으로 가보겠습니다. 먼저 좌측에는 아스날이 자랑하는 아스날의 유스 출신이자 자타공인 아스날의 에이스죠. 커리어 초반 윙백도 소화했을 만큼 훌륭한 수비가담 능력은 덤으로 반대쪽 마르티넬리와 트로사르 덕분에 강제로 축구력이 늘어 현재는 PL 정상급 윙어로 군림하고 있는 부카요 사카를 넣어주겠습니다. 반대쪽에는 로베르 피레스의 등번호 7번을 이어받으며 아스날에 입단, 그라운드의 모차르트라는 별명답게 창의적인 플레이로 아스날의 공격진을 진두지휘하며 10년간의 아스날 생활 끝 알렉시스 산체스에게 7번을 넘겨주고 떠난 선수죠. 토마시 로시치키를 넣어주겠습니다. 다음은 중원으로 가보겠습니다. 먼저 한 자리는 레알 마드리드 출신 공격형 미드필더, 그리고 왼발잡이, 또 이름에 외가 들어가는 등 소속팀 선배인 외지가 굉장히 흡사한 선수로 실력뿐만 아니라 리더십까지 갖춰 입단한 지 1년 6개월 만에 주장을 맡아 현재까지 아스날을 이끌고 있는 선수죠. 마르틴 에데고르를 넣어주겠습니다.
짝으로는 아스날 역대 최고의 이적료이자 잭 그릴리시를 뛰어넘은 PL 내 잉글랜드 선수 역사상 최고의 이적료의 주인공으로 그럼에도 이미 그 돈값은 충분히 했다는 의견이 주류를 이루고 있는 선수죠. 현재 카이세도 흐라벤베르와 함께 PL 미드필더 3대장에 위치하고 있는 데클런 라이스를 넣어주겠습니다. 이어서 원볼란치에는 190cm에 가까운 신체 조건을 활용해 상대와의 경합 상황에서 빛을 발하는 미드필더로 하베르츠의 부상 이후 중앙 공격수로 깜짝 기용되기도 해 제공권 및 빠른 슈팅 타이밍 그리고 연계 모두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며 축구 인생 29년을 버렸다는 소리까지 나오고 있는 선수죠. 미켈 메리노를 넣어주겠습니다. 이제 수비 라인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먼저 좌측에는 레버쿠젠의 무패 우승 주역 중 하나로 주 포지션은 센터백이지만 레프트백도 두루 소화하는 만능 수비수죠. 이번 시즌 아스날에 합류하며 많은 기대를 받고 있는 피에로 인카피에를 넣어주겠습니다. 우측에도 인카피에와 마찬가지로 센터백과 풀백 모두 소화 가능한 선수로 현 시점 리스 제임스와 함께 PL 최고의 라이트백으로 꼽히는 선수죠. 위리엔 팀버를 넣어주겠습니다. 중앙에는 니스와 마르세유에서 임대 생활 동안 무지막지한 경험치를 획득하고 현재는 PL 탑급 센터백으로 발돋움한 선수죠. 많은 재능들이 즐비한 프랑스 선수들 중에서도 제일 가는 기량을 선보이고 있는 윌리엄 살리바를 넣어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골키퍼는 PL 2시즌 연속 골든글러브를 수상한 아스날의 수문장 다비드 라야를 넣어주면서 공중볼 관련 스탯에 강점을 둔 이사이후 현역팀 컬러를 받는 아스날 스쿼드를 완성시켜봤습니다. 기존 아트사커 이미지가 강했던 아스날이지만 현역 선수들에 한해선 이른바 뻥축구에 특화된 모습을 보였는데 양발 선수 하나 없이도 챔피언스를 달성했을 만큼 매력적인 축구를 보여줬던 아스날, 과연 인게임에선 어떤 퍼포먼스를 보여줬을지 선수들 스탯 확인하고 공식 경기 하이라이트로 인게임 성능 확인하러 가보시죠.
Match 1 versus Bayern.
Yeah.
목표를 포착했다.
It's you against the world, better figure out fast who the hell you could trust if you wanna make it past all the fakes and the lust. Better figure out fast. Nah, this ain't what you want, you don't want it that bad. Can you give up all your stuff? Pay attention to the past and forget the media.
Arsenal captain who can loop one into the box. It's a good header!
Figure out your own path. Can you figure out love, or do you feel wrapped in your own act?
It's a great header! Declan Rice
And create an impact, go get it. If you want it, go get it. Get with it, ain't nobody gon' give it your ticket. Better take a quick minute, don't quit it.
적을 처치했습니다.
Figure out your own limit.
Double kill, triple kill.
Life is a test, the best make progress. Figure out what is next and carve a path, yes, no, they never second guess. Take a chance, no regret. If you wanna take a breath, give your blood and your sweat,
목표를 포착했다.
Everything just breaks from all of your mistakes. Don't let yourself feel down.
Nope.
Don't let yourself just down. When you've lost everything, are you free to do anything?
Match 2 versus Juventus.
Only when you've lost everything, are you free to do anything? Only when you've lost everything, are you free to do anything? And then when you lost everything, you lose the chance. And when everything is gone and you're feeling all alone, don't let life get you down. You could figure it out. And when everything is gone and you're feeling all alone, don't let life get you down. You could figure it out.
Nope.
I'm a sick nut, I like a quick buck. Wanna know what? I'm about to blow up. Caffeine in my cup, not lean in the
Match 3 versus Manchester United.
Huh?
And I hate all the haters, but they do me favors. If only they knew that their comments make paper.
Nope.
They gone like they favor this beast from my neighbor. The bass is so loud that their house is in danger. My eyes on the prize and my passion don't lie. If I want it, I get it, my vibration high. Yeah, I live till I die and I'll do it just right. Do you like how the plaques on my walls with the lights? And I'm just a white boy, yeah, I get it.
On his defender.
But fuck it, I like it, so I spit it.
Gyökeres coming inside, he shoots and he scores!
Yeah, I'm just a white boy with some rhythm. This beat in my system, I'm not even kidding.
Victor Gyökeres is off the mark in his Arsenal career.
My shit, it be hitting, I keep stacking my winnings again and again, like I'm making commission. This life's an addiction, addicted to winning. Each day got me grinning, yeah, straight from beginning. Yeah, I get what I want, I get what I see. I picture my life and how it's gonna be. Yeah, I get what I want, I get what I need. I know that I'm right where I'm destined to be. Yeah, I get what I want, I get what I see. I picture my life and how it's gonna be. Yeah, I get what I want, I get what I need. I know that I'm right where I'm destined to be. Yeah, I live what I'm dreaming, I think it, believe it. I get what I want and I get when I need it.
Match 4 versus Dortmund.
I'm ready to work and I'm here to receive it. And I'll be the first to be grateful, believe it. I know what I want and I know that I'll get it. Set my intentions and never forget them, cause my greatest weapon is always direction. I give it attention, then I'm gonna get it. It's not how they see it, that's only perception.
목표를 포착했다.
Out from the I see the world and my life is a blessing.
뚝배기.
This all is perfection. I see the connection. I'm right where I'm supposed to be, living so openly, grateful for everything, feel it emotionally. It's in my soul, I can feel it so potently. Ready for more that the universe throws at me. All in reflections of what you project, and you get what you give, so you better address it. I just wanna live, be my best, keep progressing. The less I compare me, the more I'm ascending. It's all what you notice, where you put your focus. One thought at a time, gotta keep it in motion. It's all by design, gotta trust and stay open. And live like you have everything and you'll only receive what you let go of me.
뚝배기.
Cause to really be free is to let go, believe. And passion is purpose, what's under your surface.
Match 5 versus Netherlands.
Cause I got a furnace that's burning and burning. I'm down for the work. When I give, I keep earning. It's always returning and I'm always learning. It's time to let go of your past and move on. Listen again and again to this song. Yeah, I get what I want, I get what I see. I picture my life and how it's gonna be.
Okay.
Yeah, I get what I want, I get what I need. I know that I'm right where I'm destined to be. Yeah, I get what I want, I get what I see. I picture my life and how it's gonna be. Yeah, I get what I want, I get what I need. I know that I'm right where I'm destined to be.
To Kiwior. Whips it into the box. Havertz, his header is into the corner. Beautifully placed. Arsenal have their third, and surely now.
이번에 진행해본 squad의 경우 예전부터 정말 많은 분들이 요청해주셨던 아스날 squad로 양발 자원이 아예 없어 처음 적응하는데 많은 애를 먹긴 했지만 현역팀 컬러의 특성을 살려 이른바 뻥 축구 위주로 진행하다 보니 나름 성능과 재미를 챙기며 즐길 수 있었던 squad였습니다. 다만 다음 squad는 무조건 양발이 많은 팀 컬러로 돌아오고 싶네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